할렐루야. 현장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특별한 사건, 그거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가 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세계의 유수한 군사 전문가들도 얼마 못 갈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에서 견디고 또 다시 반격하고 이겨낼 수 있었을까? 그것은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이 정말 모든 것들 가운데 죽기를 각오하고 이 백성들을 단결시켰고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능력은, 교회의 힘은 하나 되는 데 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바울은 감옥 가운데 있으면서 오늘 교인들에게 이 편지를 쓰는 겁니다. 교회는 너무너무 귀한 곳입니다. 믿음이 자라나고 또 새로워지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다시금 일꾼으로 성장하는 곳, 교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만들어 놓으신 기관이 교회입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네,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다툼과 갈등이 있습니까? 오늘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겸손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교회가 얼마나 다른 사람들이 모입니까? 서울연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기 전에 감독님이 오셔서 교육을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감독님께서 그 이야기를 해주셨던 일이 있습니다. 임시 감독회장까지 하셨던 김기택 감독님이 서울연회 감독이셨는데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기 교회의 한 교인이 강단에 방석이 두 개 있는데 방석 하나를 가지고 신발을 위에다 올려놓는 것. 우리 보통 저 방석이 두 개 있는 이유가 하나는 깔고 앉고요, 또 하나의 방석은 발에 받침대로 씁니다. 근데 저렇게 발 밑에다 놓는 이유는 기도할 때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알아요. 왜 방석이 두 개인지, 그리고 발 밑에 있는 방석의 용도가 뭔지를 알아요. 어느 새신자가 와서 이야기하시더랍니다. 왜 목사님은 방석을 발로 밟고 계시냐고. 너무 불편하다고. 여러분은 아마 여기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어, 왜 저러지? 당연히 방석을 발로 밟는 게 맞는데. 네, 감독님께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게 정말 생명을 걸 문제가 아니면 교인 하나가 반대한다면, 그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면, 바꿔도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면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그냥 다 방석 치우라고. 치워도 별 문제가 없는 거라면 교회의 전통과 교회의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독을 지내셨고 감독 회장의 역할을 하셨던 분, 충분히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고요, 뭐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의 권위로 누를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저는 그 생각을 하면서 참 많이 배웠습니다. 교회는 모든 분들이 왜 김기택 감독님이 그렇게 하셨을까? 그것은 성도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부분이고요. 또 그 이야기를 목회자가 되는, 목사가 되는 우리들에게 들려주신 이유는 목회라는 것, 교회라고 하는 것, 중요하지 않은 문제는 서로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것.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 나름대로 겸손해지는 겁니다. 온유해지는 겁니다. 오래 참는 겁니다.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교회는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의 공통점을 찾는다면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학력도 다르죠. 지역도 다르죠. 문화도 다르죠. 교회같이 공통점이 없는 공동체는 없을 겁니다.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습니까? 어렵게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뤄나갈 수 있습니까? 겸손한 거예요. 온유한 거예요. 오래 참는 거예요. 사랑 가운데 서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면 주님 안에서 용납하시고 또 오래 참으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어떻게 우리를 연결할 수 있습니까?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께서 우리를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를 서로 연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바울은 왜 우리가 하나 돼야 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몸이 하나요. 여러분, 청주교회만 교회가 아니라 믿는 모든 교회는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보이는 교회, 우리 청주교회, 분평교회, 무슨 교회 그렇게 나누지만 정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이시고 나머지로 연결된 거대한 교회, 몸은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교회에서 불편함을 갖고 다른 교회에 가면 그 문제가 해결될까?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불편한 관계가 있다면 그 교회에서 풀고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교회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또 믿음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입니다. 주님도 한 분이시고 세례도 하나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에베소 교회 안에 정말 여러 다툼과 갈등이 있는 문제 가운데 교회는 하나라는 거예요. 왜? 주님도 세례도 믿음도 교회도 하나라는 거. 오늘 성령 안에서 여러분이 하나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각자 은혜에 맞게 은사를 주세요. 칠 절에 보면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으니, 교회 가운데 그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 될 것 같지 않은 그 각양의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섬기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 교회의 복이 뭡니까? 다른데 하나가 되고요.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주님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 우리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아멘. 여러분, 말하는 입만 있으면 사람이 제구실할 수 있겠습니까? 입도 있고 손도 있고 발도 있고 장기도 있고, 진짜 중요한 장기는 몸 안에서 보이잖아요. 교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수많은 교인들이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가지고 하나가 돼서 아름다운 교회를 지어가는 거예요. 얼굴은 아, 내가 잘났어. 입은 내가 잘났어. 근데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심장이 멈추면 그 자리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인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를 어떻게 인정해 주시느냐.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아니라 교회예요. 교회가 아름답게 만들어지고 지어가면 이 교회를 통한 축복이 여러분에게 아름답게 공급되고 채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와 함께 한다는 것. 아, 저는 주님과 일대일로 만나요. 저는 주님과 깊이 교제해요. 근데 주님께서 담임 목사를 세워주시고 교회의 직분을 세워주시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에게 비전과 소망을 주신 이유가 뭘까요? 이 안에서 지도를 받고 이 안에서 하나가 되고 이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건강하려면 마음이 같아야 돼요.
저는 교회가 어떤 교회면 가장 아름답습니까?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함께 뛰는 줄넘기라고 생각해요. 교회에게 성령께서 담임 목사를 통해서 주신 감동이 있다면 같이 뛰는 거예요. 하나의 비전을 향해서 함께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그 축복의 역사들이 성도들의 삶 가운데 흘러가요. 여러분, 여러분이 조금 불편한 일들이 있어도 참고 기도해 하셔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교회가 불편하고 다툼이 생기면 여러분의 삶이 엉망이 돼요. 참 신기해요. 은혜로운 교회, 복받는 교회는 그 성도들이 잘 돼요. 행복해요. 기뻐요. 근데 그렇지 않은 교회들은 하나님의 복이 임하질 않아요. 성도들을 볼 때마다 기쁘면 예배할 때도 은혜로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 기뻐요. 감사해요. 예배 가운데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지고 좋아요. 네, 은혜 받으려고 왔는데 교회 가운데 불편한 일들이 생겨요. 은혜 받지 못하고요. 메마른 마음으로 또 한 주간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붙잡아 줄 수가 없고요. 결국 교회가 은혜 받지 못하고 교회가 어려움을 경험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충만하게 은혜로 채워주시면 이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터와 삶 가운데 흘러가는 것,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복된 것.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먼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잘 돼야 돼요. 교회가 은혜로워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이 뭡니까?
우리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여러분이 자라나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몸의 어떤 부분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몸이 교회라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맡고 있는 그 부분이 자라나야 되고 온전해져야 돼요. 어떤 부분은 부족한 부분도 있고요. 어떤 부분은 연약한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나는 섬기겠습니다. 나는 정말 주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꾸 현대 교회로 가면 갈수록 교회가 약해져요. 여러분, 성찬식을 할 때 하나의 빵을 나누어 먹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거예요. 어느 성도님이 기도하러 왔을 때 우리는 가족입니다, 이런 단어를 제가 썼어요. 저와 여러분은 가족입니다. 믿으시기, 믿으십니까? 주님 안에서 가족이에요. 가족은 어떻습니까? 비난하지 않아요. 가족은 아픈 일이 있으면 서로 챙겨주고 기도하고 또 그 부분을 가려주려고 그래요. 누군가 아버지를 비난하면 맞아 맞아 우리 아버지 뭐하고 뭐하고 그렇게 욕하는 자녀들 없어요. 여러분, 그게 가족이에요. 그러면 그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면 어떻게 돼요? 나도 복을 받는 거예요. 우리 집이 부자 되면 나도 부자 되는 거예요. 이게 가족이고요. 이게 교회에게 주신 은혜예요. 오늘 현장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이 믿음 가지고 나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교회의 축복, 하나님께서 교회에 놀라운 비밀을 숨겨주셨어요. 여러분이 복받는 비결은 교회와 함께하는 거예요. 교회와 함께하는 거. 하나님이 교회에게 사명을 주셨다면 그 사명과 함께하는 거예요. 우리는 혼자는 잘 믿어요. 내가 기도하고 싶을 때 기도하고, 내가 뭐 하고 싶을 때, 내 마음이 동할 때, 근데 함께 가는 거. 교회와 함께 하고요. 성도들과 함께 하는 거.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교회를 통해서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